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냉방에만 전체 소비 전력의 최대 40%가 사용됩니다. 특히 고성능 GPU 운용 증가로 냉방 부하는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데이터 센터는 자체 발전 설비를 운영하며 전력 자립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월드에너지는 이 발전 설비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폐열을 냉방 에너지로 전환하는 친환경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World Energy 배기가스 흡수식 냉동기는 디젤, 가스 엔진, 가스터빈, 연료전지 등 데이터센터 발전 설비에서 발생하는 고온의 배기가스 폐열을 직접 회수하여 냉수를 공급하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많은 전기를 사용하는 압축기로 냉매를 순환시키는 압축식 냉동기와 달리 배기가스의 열과 순환 펌프만을 이용하여 냉매를 순환시키는 흡수식 냉방 사이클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증발기와 흡수기, 응축기, 저온, 고온 재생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때 흡수기와 재생기가 압축식 냉동기의 압축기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장비 내부에는 냉수를 냉각하는 냉매인 증류수와 냉매를 운반하는 흡수액인 브롬화리튬 수용액이 순환하고 있습니다. 증류수와 브롬화리튬 수용액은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고 폭발 위험도 없어 안전합니다. 냉방에 이용되고 나서 덮여진 냉수가 증발기에 들어오면 진공 상태에서 냉매가 증발하고 냉수는 다시 냉각되어 돌아갑니다. 증기가 된 냉매는 흡수기로 이동해 흡수액과 섞이게 되고 냉매가 섞인 묽은 흡수액은 고온 재생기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배기가스 열로 묽은 흡수액이 가열되고 냉매는 증발하여 흡수액에서 분리됩니다. 분리된 냉매 증기는 저온재생기와 응축기를 거치며 액화되어 증발기로 돌아가고 흡수액은 저온재생기를 거쳐 한 번 더 냉매를 분리한 후 짙은 흡수액이 되어 흡수기로 돌아갑니다. 위의 과정을 반복하여 지속적으로 폐열을 회수하고 냉수를 냉각합니다. World Energy 배기가스 흡수식 냉동기는 전기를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동급의 압축식 냉동기 대비 전력 사용량을 최대 95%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발전 설비를 갖춘 전력 자립형 시설에서 높은 효율을 입증해왔습니다. 월드에너지의 폐열 기반 냉방 시스템, 전기 대신 폐열로 운영 비용과 탄소 배출은 줄이고 지속 가능성은 높입니다.